피부가 하얀데 여드름이 살짝 났는데 어떻게 할까 걱정이신 분들 너무 많으시잖아요. 그분들이 쓰기에 정말 예쁜 톤업으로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 얼굴에서 떠난 적이 없습니다. 제가 이거를 한번 빌려준 적이 있어요. 이렇게 예쁘게 컬러가 변하는 건 처음 봤대요. 하얀 피부인 분들이 이걸 바르잖아요. 진짜 백설공주같이 변해요. 셀럽분들이나 VIP분들 메이크업 할 때 파운데이션에 섞어 쓰는 걸로 굉장히 많이 썼어요. 안녕하세요. 선덕뷰티홈 인사드립니다. 제법 날씨가 풀렸어요, 여러분. 이럴 때 어떻게 해요? 우리 꾸안꾸하고 많이 놀러 다니잖아요, 그쵸? 근데 저번에 제가 파데프리 메이크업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린 적이 있는데 하얀 피부에도 좋은 톤업 소개해주세요, 원장님. 정말 너무 그 문의가 많았어요. 피부가 하얀데 여드름이 살짝 났는데 어떻게 할까 걱정이신 분들 너무 많으시잖아요. 제가 그분들이 쓰기에 정말 예쁜 톤업으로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설화수 브랜드 어떠세요? 기초 성분 자체는 좋은 브랜드임을 다 누구나 아는 브랜드이죠. 톤업 기능까지 있다고 하면 말할 나위가 사실은 없겠죠. 세 가지 차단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자외선 일상 차단 효과, 블루 라이트 효과, 초미세먼지 부착 방지 인체 시험을 완료했다고 합니다. 사실 톤업 베이스만 바르고 외출하는 경우 너무 많잖아요. 근데 이제 이 미세먼지가 막 붙어버리면 피부에 더 여드름도 유발시키고 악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바르고 봄날 돌아다니시기에 너무 좋고 색깔이 너무 예뻐. 이거는 커버력이 좀 있기 때문에 기미가 있는데 하얀 피부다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기 너무 좋습니다. 파운데이션을 하시던지 쿠션을 바르셔도 하얀 피부를 그대로 보존해주면서 색조 화장을 마무리할 수 있기 때문에 화사하게 완성시켜주는 데는 정말 좋은 베이스예요. 톤업이 가장 효과적이면서도 일상 자외선 차단을 할 수 있는 거를 제가 알려드린 거니까 피부 하얗신 분들 한번 꼭 써보세요. 너무 예뻐요. 톤업 유목민들 보세요! 막 이러고 제가 초에서 진짜 열변을 토하면서 한번 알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외선 차단 능력이 굉장히 좋은데 톤업을 한꺼번에 또 광택까지 나면서 수분 촉촉하게 밀림 현상 없이 함께 해줄 수 있는 능력까지 같이 된 톤업 선크림입니다. 제주 벚꽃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벚꽃 색깔이에요. 벚꽃 색깔. 너무 컬러가 예쁘죠? 되게 시원해서 피부가 하얀데 여드름성을 좀 갖고 있다고 하시는 분들은 쓰시기 너무 좋은 게 비건 인증을 받은 제품이다 보니까 순딩일 수밖에 없어요. 거기다가 여러분들 혼합자차예요. 부드럽게 펴발려지면서 자연스러운 커버력이 아주 오랫동안 유지된다는 게 정말 큰 장점입니다. 메이크업 하시기 전에 바르시기에도 딱 좋습니다. 순딩한 비건 톤업 자외선 차단제 되면서 톤업까지 되는 거 찾으셨던 예민한 피부이신 분들 꼭 한번 써보세요. 제가 이거를 산 지가 진짜 오래됐거든요. 제 얼굴에서 떠난 적이 없습니다. 자외선 차단제가 30이에요. 거기다가 PA 뿔뿔뿔이다 보니까 여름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같이 쓰고 있습니다. 조금만 써도 커버력이 너무 예뻐요. 제 지인이 출장 가서 제가 이거를 한번 빌려준 적이 있어요. 자기는 이렇게 예쁘게 컬러가 변하는 건 처음 봤대요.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 너무 예뻐요. 약간 옐로우기가 돌거든요. 하얀 피부인 분들이 이걸 바르잖아요. 진짜 백설기같이 변해요. 커버력도 너무 좋고 컬러가 너무 예쁘니까 지금 진짜 인기 많습니다. 촉촉하면서도 좀 tone up도 더 잘 됐으면 좋겠고 조금 더 기능이 좀 많이 들어간 이런 제품 완전히 찾습니다 하시는 분들 투자하실 수 있으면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 제가 진짜 오래 썼습니다. 셀럽분들이나 VIP분들 메이크업 할 때 파운데이션에 섞어 쓰는 걸로 굉장히 많이 썼어요. 유분기가 있고 영양 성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파운데이션이랑 같이 믹싱했을 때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믹싱이 그냥 돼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자외선 차단 효과가 너무 좋다는 거죠. tone up까지 잘 돼. 컬러까지 예뻐. 트리플 항산화 효과까지 있어. 이제 제 얘기 지금 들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무조건 달려가시고 싶을 거예요. 근데 가격이 좀 사악해요. <laughs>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커버가 너무 잘 되기 때문에 덧바르면 뭉치거나 밀릴 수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핑크톤이 이렇게 나면서 처음에 시작하는 감이 시원하진 않지만 파운데이션 바른 것 같은 느낌의 마지막 마무리감이 있어요. 촉촉하고 약간 무게감은 있다는 얘기예요. 모든 게 다 들어갈 만큼 좋은 제품 쓰고 싶습니다. 자외선 차단제 쓸 때마다 트러블이 좀 많이 났습니다. 걱정되시는 분들, 40대 이후로 조금 난 노화가 시작됐습니다 하시는 분들이 쓰시기에 딱 좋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사용하시면 너무 효과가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시슬리 하면 브랜드에서 주는 좋은 성분 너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항산화에 좋은 제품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요. 향기도 너무 좋고요. 단점은 뭐냐? SPF가 15밖에 안 돼요. 톤업에 가장 충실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컬러가 무려 12가지나 됩니다. 내 피부에 맞는 톤업 찾기에는 너무나 제격이라는 거죠. 지금 제가 소개시켜드린 게 0번, 이게 제일 하얘요. 피부 하얗신 분들이 쓰시기에 너무 좋다는 거죠. 커버력이 훌륭합니다. 파운데이션보다는 훨씬 가볍지만 BB보다는 톤업보다는 조금 더 커버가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외선 차단제랑 같이 함께 쓰시기에는 커버력이 너무 좋죠. 컬러가 근데 정말 울트라 핑크예요. 진짜 피부 하얗신 분들이 쓰면 너무 예뻐요. 붉은기가 많이 도시는 분들은 지양하시는 게 좋다. 어두운 피부를 갖고 계신 분들은 톤을 중간이나 그 앞에 한 3, 4번대 거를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핑크톤이며 모든 컬러까지 같이 함께 고르실 수 있는 완전 맛집 BB니까 한번 달려가 보세요. 여기에는 botanical 펩타이드가 듬뿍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보습과 수분력을 굉장히 꽉 잠가주고, 크림 바르고 저 메이크업하면 원장님 좀 불편해요 하시는 분들 수분크림 건너뛰고 요것만 바르시고 메이크업을 하셔도 좋을 만큼 그런 좋은 성분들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는 거죠. 쉬머 글로우로는 정말 기가 막혀요. 피부에 지금 닿는 순간 시원해요. 고급스러운 물터짐이 팡팡팡 터진다는 느낌이 들면서 강추하시는 분들은 뭐냐면 정말 피부가 우윳빛깔 피부라서 근데 잡티 하나 없이 너무 뽀얗고 예쁜 분들 있죠. 그런 분들 사실 내가 메이크업을 안 하기는 또 그래 하시는 분들이 쓰시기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요즘 젊은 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이런 것만 바르고 파우더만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 제품의 좀 아쉬운 점은 뭐냐면 SPF가 아예 없어요. 다른 자외선 차단제랑 같이 꼭 쓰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그것만 빼면 완벽합니다. 나는 피부가 너무 얇고 좋고 영양크림 싫다 하시는 분들 요거랑 쓰시면서 톤업 같은 거 같이 섞어 쓰셔도 좋고 또 그 위에 쓰셔도 너무 좋고 그 위에 메이크업을 하셔도 <laughs> 너무 좋고 다 좋으니까 놓치긴 조금 아까운 템이에요. 여러분들 꼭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남겨주신 댓글에 아주 충실한 답변을 저는 해드렸다고 생각합니다. 하얀 피부이신데 쓰고 싶은 톤업 제가 써보고 오래 쓰고 거의 뭐 10년 이상 20년까지 쓴 것들도 있습니다. 요 중에서 한번 골라서 피부를 벚꽃같이 환하게 한번 밝혀보세요. 여러분들 오늘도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